2019년 12월 7일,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, Remnant Voice와 함께 서밋 타임을 누리고 있습니다. 10년 전에 제가 10년 후에 저한테 아주 오글거리는 글을 써놓은 게 있더라고요. 원하는 곳에 가서 공부를 하고 있겠지. 되는 것보다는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게 많을 수도 있어. 오래 걸리는 길을 택한 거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. 절대 스스로를 부끄러워하지 말 것. 난 10년 뒤에 올 아픔과 어려움을 위해서 미리 기도하고 있어. 그러니까 힘내. 잡았다 요놈. 제가 만약에 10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당장 이 녀석의 머리부터 쥐어박고 이 글부터 삭제하라고 할 겁니다. 그리고 한마디 더 못할 것 같아요. 야, 어려움이 올 걸 안다면서 뭘 그렇게 이것저것 열심히 하고 있어. 좀 놀아. 불안해하지 말고. 그리고 저는 이 자리를 빌려서 10년 뒤에 렘디에게 쓰는 글 그딴 건 절대 남기지 않을 겁니다. 저는 그 당시에 공부를 대단히 열심히 하고 있었고 결과도 괜찮았어요. 그런데 좀 인과관계를 혼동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 보답을 받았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런데 사실 정말 필요한 곳에 쓰인 열심은 얼마 없었고 나머지는 그저 불안해서 제 시간을 더 들인 거였어요. 왜 미하엘 엔데의 소설 모모에서 사람들이 열심히 하면 할수록 시간을 빼앗기잖아요. 제 상태가 그랬던 것 같아요. 이게 언젠가는 한 번에 무너질 수 있지 않을까? 그걸 너무 두려워하고 막으려 했던 거겠죠. 저의 과거, 현재, 미래의 모든 삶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은 모든 것에 부끄럼도 없고 후회도 없어요. 과거의 제 모습도 부끄럽진 않아요. 하지만 제 눈에는 10년 전의 제 모습과 다를 것 없는 동생들이 많이 보이거든요. 요즘 청년들은 10년 전의 저보다도 훨씬 더 바쁜 삶을 살고 있고 더 많은 일과 공부에 쫓기고 있더라고요. 더 열심히 사는 그들에게 뭔가 이야기할 건 없어요. 말씀 잘 누려라 이런 것도 저도 잘 못하는데 제가 말은 못하겠고, 하지만 이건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불안해하지 않아도 돼. 얻는다고 더 좋지 않고 잃는다고 나쁘지도 않아. 오늘은 하나님께 감사하자. 오늘이 여러분에게 최고의 서밋 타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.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, Remnant Voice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